사과 녹음본부터 오픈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아니 왜 고소해?
아니 아니야 나 나 너 아니 아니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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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용만아 나 지금 너가 저거 급한 게 아니라 안 해 안 해.
아니 아, 아니 한다며. 아, 아니 하라니까 왜? 아니 그러니까 고소한다며.
용만아
나랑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. 아, 아니 고소한다며.
용만아 반말을 하지 말고 그래도 형이잖아.
아니 그러니까 알았어. 그러니까 고소하신다며.
안 한다고 안 한다고 용만아.
그쵸? 그냥 고소하세요. 왜 자신이 없어 이제?
자신이 없는 게 아니라 못 한다고 지금.
에? 왜 못해요? 에? 왜 못해?
이영진이고 누구고 아무도 안 할 거야.
아니 갑자기 그렇게 자신만만하더니 이거 방송에서 들려줘도 상관없는 거지?
아무도 안 할 거라고. 그래.
이건 뭐냐면은 야 변호사 사임.
용만아 용만아.
어, 왜?
너랑 영진이한테는 내가 미안하다. 나는 일단은 내 죄값 받고 아니 난 내 죄값 받을게. 난 이제 내 주제 알았고.
아, 이 새끼. 끊어라.
뭐라고?
끊어.
어?
잘 가.
어?
잘 가라고.
봐라 임마.
잘 가라. <laughs> 변호사님이 사임할 만하다. 어? 왜 커뮤니티 지원인지 예상했어. 변호사님이 커뮤니티로 깝치지 말라 그랬지?
아 이건 나 근데 이- 다른 건 동의했어도 이건 동의 안 했다.
뭐?
개새끼야.
변호사님.
지가 동의해놓고 갑자기 동의 안 끝났어.
그래, 알았어.
변호사님 사임 여러분들 오케이? 그래 잘 가라. 너도 이제 네 주제를 알았지? 네가 어쩐 주제인지.
유급 영 원.